오야 again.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가 내려온 AdamsGame입니다. 네. 지금 오늘 여러 가지를 많이 하다 보니까 곧 좀 이따가 레포데, 아 레포데래. 레드 데드 리뎀션 투 짜잔, 오늘 택배 왔습니다. <laughs> 예구에서. 네. 어, 어쨌든 요 제품을 구입했기 때문에 언박싱을 최초 공개로 한번 제가 영상을 올려, 올릴 예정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캠으로 찍고 있는 화면을 이쪽에서도 그냥 보고 있을 뿐입니다. 녹화는 안 하고 있고요. 조금 이따 이걸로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언박싱을 먼저 한번 해봐 드릴게요. 자, 최초 공개로 함께 보고 계실 겁니다. 저랑. 자, 빼게 되면은 요렇게, 자, 오, 지금 씨디가 두 장입니다. 근데 씨디가 둘 다 거꾸로 들어가 있네요. 거꾸로 누가 꼽아놨어. 아, 좀 똑바로 꼽아놨지. 거꾸로 꼽아놨어. 이렇게 블루레이가 두 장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설명서가 들어가 있는데 설명서를 한번 볼게요. 설명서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자, 보게 되면은 한 장짜리, 어, 다운로드 쿠폰이, 예, 이렇게 쿠폰 있는 종이가 전투마와 전투마와 무법자 생존 도구들 요렇게 여기 한 장 들어있고요. 아마 이게 그 뭐죠? 저기 저기 예구자들을 위해서 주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건 뭐지? 오, 지도 같은데요? 오, 오, 야, 이거, 아, 이 냄새. 이거 예전에 내, 제가 언제 느꼈 슈퍼 패미콤, 슈퍼 패미콤에서 박스 까면 이런 냄새 났었거든요. 아, 그 비닐 냄새네요. 아, 이 비닐 냄새 정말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도네요, 지도. 보이시나요? 지도. 어, 뉴 하노버. 야, 이게 지금 전체 지도인가 봅니다. 뒤쪽에는 어, 지도가 두 군데나 보여, 두 군데인가 보네요. 뉴 오스틴? 뉴 오스틴이라는 곳이 있고, 뉴 오스틴은 제주도가 생겼어요. 제주도 같이 생겼고, 그 다음에 뉴 하노버, 르모인, 예, 이렇게 큰 지도, 큰 지도가 이렇게 있고, 지도는 무조건 다 주나 봅니다. 자, 됐고, 드디어 게임을 한번 실행을 해봅시다. 자, 우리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어, 보자. 뭐가 일 번일까요? 아, 아, 여기 써놨네요. 이게 거꾸로라서 잘 안 보였어요. 자, 제가 돌려서 다시. 첫 번째 이렇게 아저씨가 그려진 것들은 데, 데스, 어, 데이터 디스크를 먼저 삽입하십시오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은 지금 음, 써, 써져 있네요. 데이터 디스크, 여기 데이터 디스, 데이터 디스크라고 써져 있고, 잘 안 보이나요?
자, 여기 데이터 디스크라고 써져 있고 두 번째 거는 플레이 디스크라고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디스크로 먼저 설치를 해야 되나 봅니다. 자, 그러면은 설치하는 영상부터는 라이브로 볼 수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스 쪽으로 가봅시다 우리. 자, 지금 영상은 끊어지지 않고 편집 없이 다이렉트로 가는 거기 때문에, 자, 플스가 어디니? 플스 화면 잡아라. 자, 여기 플스 있네요. 자, 플스 화면 잡았고요. 자, 플스를 켜야 되겠죠? 자, 플스 화면을 먼저 잡아서, 자, 플스를 켰고 씨디를 빼야 되겠죠? 기존에 제가 위닝을 하다 보니까, 자, 위닝 씨디 빠지고, 위닝 씨디 빠지고, 위닝 씨디 빠지고, 위닝 씨디 빠지고, 드디어 이제 레데리 씨디가 들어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요렇게, 오, 자, 여기에 레데리, 오, 떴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레데리를 하지 않을 거고요. 제 오리지널 아이디 쪽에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아마 바로 제가 알기로는 데이원 패치를 받아야 된다고 알고 있어요. 자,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설치하고, 오, <gasps> 용량이 팔십구 기가? 팔십구 기가? 와, 대박인데요? 오, 자, 그러면은 곧 게임에서 만나겠습니다. 어, 안 됐어.